안녕. 중도 포기할까 하다가 갯모가 초롱초롱한 눈으로 기다릴 걸 상상하며 자, 영상을 찍어봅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rulebook 보면은 이렇게 메인 컨셉을 조금 이해시키려는 시도를 했는데 이거 복잡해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게임에는 meeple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제일 뚱뚱한 아저씨 meeple, 아줌마 meeple, 꼬붕 meeple. 자, 하는 역할들이 뭐냐? 이 아저씨는 나야, 나. 얘가 나야. 여기를 뱅글뱅글 뱅글 요 트랙들을 화살표 방향으로 돌아다니면서 여기 건물 해당하는 건물 액션들을 할 거예요. 여기가 샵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요 개인보드에 있는 아줌마 meeple, 요 아줌마는 우리가 이제 턴 시작할 때 여기 트랙 있으죠. 어, 나는 거꾸로 보이지만 트랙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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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서 이 순서대로 이제 턴 오더가 진행이 되는데 저 뚱땡이 아저씨가 몇 칸을 이동할 건지를 얘로 결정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 가면은 이제 한 칸부터 네 칸까지 이동할 수 있고 먼저 턴을 진행하게 되지만 여기 가까이 보이면 아는지 모르겠지만 비 원이라는 이제 phase를 skip하고 바로 비투로 시작해야 되는 페널티가 있고 대신에 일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거는 조금 이따가 순서 얘기할 때 좀 더 설명할게요. 하여튼 그리고 만약에 다음 사람이 여기 이에 가 있어. 그러면 자기 거 뭐 어디 있던 자리에서 뿅, 뿅 두 칸. 하지만 이렇게 이동할 때 아무래도 이게 한정적이잖아요. 몇 칸씩 가라는 거니까. 그래서 이 샌들 토큰을 써서 한 칸을 더 갈 수 있어. 얼마든지 쓸 수 있대요. 가지, 가지고 있는 만큼 원한다면. 그런 개념이 있고, 요 꼬붕들. 자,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여기 개인 캐릭터 카드 하나를 가지고 시작하잖아요. 자, 그러면 모든 꼬붕들이 이렇게 캐릭터 그림이 있는 거 중에 보면 이렇게 적힌 그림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얘는 진짜 꼬붕이야. 일 렙짜리. 또는 여기 나중에 계절 카드마다 이게 다 캐릭터예요. 그 계절마다 고용될 수 있는 사람들. 자, 이렇게 뭐 가져와서 어딘가에 놨다면 여기도 이렇게 뿅 가. 근데 특정, 좀 이따 설명할 거지만 특정 조건이 충족이 되었을 때 얘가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가서 그 위에 있는 뭐 해당하는 income을 받던가 또는 이제 여기까지 가면 뿅 하고 얘가 이제 retire 해요. 나는 이제 짬밥이 찼다 얘가. 그러면 얘는 다시 여기 자리로 돌아오고 얘는 이제 이렇게 해당 색깔 카드로 이렇게 들어가서 계속 이 income만 받게 되는, 좀 이따 다시 설명할게요. 뭐 그런 역할들이 있어서 이 꼬붕들이 만약에 나중에 없거나 아니면은 뭐, 뭐 카드를 놓을 자리가 없거나 뭐 이렇게 좀 상황이 충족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자, 그러면 그렇게 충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온다면 캐릭터를 고용할 수 없어요. 하지만 얘가 다시 retire 하고 이제 빠이빠이 하고 은퇴하면은 그 meeple은 새로운 meeple인 것처럼 다시 여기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계속 순환해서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나의 화재 진압 스킬이야. Firefighting skill인데 오, 이런 식으로 뭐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은 특수 혜택이라든지 스킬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뿅뿅뿅 가게 돼요. 그러면 이게 중요한 게 뭐냐? 가장 숫자가 높은 데 있는 사람부터 이 뚱땡이 아줌마 어디 갔니? 어, 이 뚱땡이 아줌마를 보드에 놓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턴 오더 트랙이랑 똑같아. 근데 만약에 뿅뿅뿅뿅 하다가 얘가 뿅 이렇게 왔어. 위에 있어. 그러면 위에 있는 애부터 하고 그 다음에 빨강이가 진행을 합니다. 요런 방향으로요. 그거만 어쨌든 첫 번째 섹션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섹션에서는 자, 이 캐릭터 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데, 자, 우선은 맨 위에 있는 숫자, 이게 고용비예요. 여기 보였던 요 동전들 써서 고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딸려오는 그림은 얘를 고용했을 때 오는 혜택 같은 거예요. 자, 뭐냐? 얘를 고용해, 사 원 주고 고용했어. 그러면 요 fire track 있죠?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한 칸 앞으로 진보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monk라고 적혀있죠. 얘는 이제 자기 직업군이겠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그림들이 있어요. 뭐 여기도 이렇게 그림이 있잖아요. 요 그림이 이제 얘 special skill. 나중에 뭐 어떤 식으로 스킬이 발동되는데 그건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기 그림 있죠. 물고기 같이 생긴 게 있고 뭐 이렇게 가면 같은 게 있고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그거는 rulebook에 보면은 이렇게 어, street vendor, 이거 그냥 길거리에서 잡화상 파는 사람들, 뭐 장인 같은 사람들, 특수한 사람들, 어, 얘는 craftsman, 뭐 만드는 사람들, 그리고 얘는 shop seller, 그냥 뭐 물건 파는 사람들, 여간 이렇게 다섯 종류의 그림이 색깔이랑 이렇게 무늬마다 있어요. 카드마다 랜덤하게. 어쨌든 그렇고, 음, 얘, 얘는 이제 레벨. 처음에 우리 꼬붕을 어디다 얹어 놓는지 알려주는 레벨. 그리고 위에는 income이야, income, 수입. 얘가 주는 수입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면서 바로 위에 있는 칸 수입을 얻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제일 위에 수입이겠죠? 그리고 은퇴해서 얻는 것도 요거 수입. 근데 이 빨간색 동그라미가 있는 애 있죠? 얘는 검은색 동그라미인데 이렇게 빨간색 동그라미가 있는 애는 좀 special power가 있대요. 그거는 참조표를 monk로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아, 요 빨간색이 스페셜 토큰이 해당되는 게 있대요. 얘 monk 같은 경우는 요런 토큰이 있으니까 오, 아마 캐릭터 일 원 깎아주는 것 같다. 하여간 이거는 참조표 보시면 되고요. 자, 경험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처음에 꼬붕이 여기 시작했어. 근데 얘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조건이 세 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 요 적군들이 뺑글뺑글뺑글 돌아다녀. 그러고 이 상대편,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meeple이 와서 내 캐릭터의 경험치를, 그러니까 내 캐릭터의 스페셜 파워를 썼어. 그러면 얘가 하나 진급합니다. 또는 두 번째로는 오, 돌아다니다가 여기 있죠. 인커, 약간 모노폴리 시작 지점 지나가는 것 마냥 뿅 지나갔어. 그러면 올라갑니다. 그러고 이제 카드를 저렇게 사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뭐 스페셜 어빌리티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른 캐릭터들 경험치를 올려주는 카드들이 있대요. 그럴 때 한 칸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다. 더 이상 얘는 올라갈 데가 없어. 그죠? 여기서 올라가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되면 얘는 retire 해요. 그러니까 가장 마지막까지 있을 수 있는 칸은 여기야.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진급을 하면 뿅! 얘는 다시 이 자리로 돌아오고, 얘는 똑같은 색깔에 맞춰서 쇽쇽쇽쇽 들어가서 이제 매번 수입 단계 때 요만큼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 아저씨 같은 경우는 돈 하나랑 샌들 하나겠죠? 자, 그리고 다음은 건물, 건물 카드인데요. 아까 여섯 개 이렇게 뿅뿅뿅뿅 놔뒀다 그랬잖아요. 거기서 자, 이거는 나무 네 개, 그러니까 짓기 위해 필요한 자원이라 소리고요. 여기에도 꼬붕 가는 자리 뿅! 짓는 순간 꼬붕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보통 여기는 이제 얘를 지음으로써 주는 계속 지속적인 뭐 능력이라든지 또는 이제 게임 끝날 때 주는 포인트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게임은 포인트를 이키라고 불러요. 두 가지 종류의 이키가 있는데 요 꽃무늬 모양 있죠? 동백꽃인가? 아니 아니야 뭐, 뭐 하여튼 약간 하여튼 꽃, 음, 사쿠라 같이 생긴 꽃. 꽃이 이제 게임 하는 도중에 계속 발생하는, 게임 중간중간에 발생하는 점수들, 이키. 그리고 동백꽃 같이 생긴 빨강이 꽃 있죠. 얘는 엔드게임에서 주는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rulebook에서 봤듯이 이런 식으로 나면 이 이는 이제 매번 어떤 뭐 appendix 보면 나오겠지만 충족하면 계속 이 점씩 주는 거고, 얘는 게임 끝났을 때 이 점짜리 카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토큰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 얘가 사 원짜리, 얘가 일 원짜리, 얘는 샌달인데 아까 얘기했듯이 얘를 추가로 개당 하나씩 더 움직일 때 쓰는 거.
얘가 밥인데 얘는 이제 일하고 있는 일꾼들한테 밥을 먹이는 용도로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요거 금딱지. 이거는 이제 보통 건물을 짓거나 뭐 이거저것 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어, 나무 토큰도 비슷하고 이제 요런 것들은 fish 토큰, 어, 담배 토큰, 아니면 파이프 토큰. 이게 이제 구입가예요. 삼, 이, 뭐 이, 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어, 끝날 때 일 점 준다고 돼 있고 이게 이제 어느 시즌일 것이라고 알려주네요. 어, 얘는 끝날 때 점수, 얘는 불토큰 승진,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게임 끝날 때 set collection처럼 이것도 점수 주는 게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하여튼 저런 토큰이 있다는 거. 아, 그리고 fire tile. 이것도 나중에 설명드릴게요.